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3월 18일 울프입니다. 펼쳤다 접었다 이게 대세, 우리가 만드는 대세라는 내용으로 파인테크닉스를 꼽았습니다. 파인테크닉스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올해 사상 최대 실적 전망이라는 키움증권의 레포트가 있었으며 이 주가의 흐름은 상승 흐름을 유지 중에 있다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폴더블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앞으로도 폴더블 할 것입니다. 당연히 스마트폰 진행하고 있고 태블릿 PC나 일반 PC조차도 노트북 PC, 랩탑도 다 이렇게 폴더블 할 수 있는 것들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아이폰까지도 폴더블 폰이 나올 것으로 또 기대하는 부분이죠. Buy sell method입니다. 이 프리미엄 구간 닫고 내려올 때 매도하는 것이고, 디스카운트 구간을 닫고 반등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차트를 보면 이렇게 buy point와 sell point가 보이죠. 빨간색 선에서 맞고 올라 내려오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다가 종종 한번 탁탁탁 튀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파란색 선과 초록색 선이 어렴풋이 이제 그려놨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점을 높여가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고, 검은색 선은 이제 특정 가격대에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오는 그런 흐름도 예상할 수 있죠. 그런데 지속적인 우상향의 흐름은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레포트를 보면 <clears throat> 파인테크닉스에 대해서는 키움증권의 오현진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는데, 자, 주요 고객사 차세대 폴더블폰 전작과 같은 출시 시기에 출시가 예상되는 점 감안하면 2분기부터 차세대 폴더블폰에 내장된 힌지 생산에 들어가고, 또 계절적 비수기 없이 분기별 실적도 우상향 기대가 된다. 자, 연간 1000만 대가 넘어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뿐만 아니라 중화권 업체 중심으로 글로벌 제조사의 진입도 본격화되고 있고, 또 이제 상반기 베트남 법인을 통해서 추가적인 생산 능력 확대가 완료되면서 앞으로도 고객사 물량에 점차 잘 대응할 수가 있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주주 현황을 보면 홍성천 대표를 필두로 해서 31%, 1년 사이 155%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사업 요약을 한 줄로 요약을 해보자면 매출 증가의 수익성 개선, PER 밴드와 PBR 밴드 차트를 보면 정확한 데이터가 없는 것 같아요. PER은 저평가, PBR은 고평가 구간에 있지만 언제까지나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LED 조명 사업부도 진행하고 있고, 무슨 힌지나 다른 것들도 뭐 만들고 있는데, 다이캐스팅 이런 건 제품도 만들고 있지만 요 레포트에 적합한 내용들을 좀 갖고 와봤습니다. 소형 생산 제품 부문이라고 해서 태블릿, 휴대폰, 힌지, 기타 이런 부분도 이 파인테크닉스에서 잘 만들고 있다.
자, 공시를 보면 명확하게 매출의 비중, 비율이 어디서 나고 있냐? 모바일용 부품, 내외장 기구 부품 및 관련 소형 부품을 잘 만들고 거기에 따라서 잘 납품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그에 따라서 매출액 비중이 전체 71%를 크게 차지하고 있다. 평균 가동률을 보면요, 프레스, 샤시, 소물종, 기타, 뭐 사출 이런 제품들을 이제 만들다 보니까 이제 평균 가동률을 산출을 하게 되는데, 대부분 이제 모바일용 부품, 다이캐스팅 제품이 66%, 그리고 사출 수평기가 98%, 아세이가 78, 79%의 가동률을 좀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원재료비와 뭐 이런 인건비, 감가상각비, 이렇게 연구개발비를 보면 3% 내외를 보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0.9% 정도. 매출이 그만큼 늘어났다는 증거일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폴더블 폰 시장 전망을 보면 점점점 앞으로도 증가 추세에 있고, 연구개발 실적을 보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조명장치, 뭐 검사 자동화 이것뿐만 아니라 맨 상단에 영업 진행 중에 있는 폴더블 힌지 모듈 개발 이런 부분이 가장 눈에 띕니다. 그 외 종목으로는 PI 첨단 소재가 있습니다. PI 필름 카파 경우 21년, 22년, 23년 점차 점차 생산 능력이 확대되고 원자재 재활용 비중 높여서 원가 절감 효과가 커질 것. 그러나 주가 추세는 지속적인 하락 추세 구간에 있다. 카카오게임즈 오딘 대만 출시가 3월 29일 확정되었으며 3월 초까지 이어진 CBT 이후 바이럴 확산세가 뚜렷하고 또 인게임 영상을 순차적으로 공개하면서 출시 효과에 극대화할 전망이다. 최근에 급락을 해줬지만 다시 한번 추세의 회복이 보여지는 그런 구간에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원칙상 가장 중요한 원칙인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이 주가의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 계단식으로 또는 가속화하며 상승하게 됩니다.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가격이 바뀌었으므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게 되고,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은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에 관한 명언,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8시 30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하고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합니다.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을 제시드리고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파인테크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올해 사상 최대 실적 전망이라는 키움증권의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주가의 흐름은 상승 흐름을 유지 중에 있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